주말 12시 반에서 1시 사이에 방문했는데 대기가 많이 없더라고요. 안에 들어가 보니까 안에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. 그냥 접혀져 있는 게 많아가지고 그냥 봤을 때는 그저 그랬는데 마네킹에 입혀져 있는 옷들 보니까 생각보다 귀여운 것도 많고 안쪽에는 가방, 모자, 액세서리, 양말까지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었어요. 아쉽게도 로제님이 착용하시는 모자는 여긴 없었지만 몇 개만 초이스해서 빠르게 입어봤습니다. 가져올 때 보니까 옷에 묻어있는 게 은근 많더라고요. 잘 보시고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제 기본인 반팔티와 스트라이프 바지를 입어봤는데요. 스트라이프 바지는 되게 뭐랄까 가운데가 끼더라고요. 거기다가 기본 티는 입었을 때부터 딱 붙고 식초 냄새가 나더라고요. 두 번째로는 리본이 달린 네이비 반팔티를 입어봤는데요. 생각보다 예쁜데 옆에 팔을 보니까 무슨 근육맨이 한 명 있더라고요. 스커트도 예쁘긴 한데 인쇼에서 많이 볼 것 같은 디자인이라서 패스했어요. 세 번째는 브랜디 멜빌에서 가장 예뻤던 옷이에요. 살짝 시스루의 여리여리한 무드. 봄, 여름에 잘 입을 것 같긴 했는데 아무리 봐도 가격 대비 인쇼 느낌이라 인쇼가 훨씬 쌀 것 같아서 패스. 네 번째는 스트라이프 반팔티랑 꽈배기 후드 집업을 입어봤는데요. 반팔티가 스판도 좋고 입었을 때 꽉 낀다라는 느낌이 없었어요. 팔뚝 쪽도 괜찮아서 오케이 한 옷. 집업도 보풀이 걱정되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았고 귀엽더라고요. 봄, 가을에는 잘 입을 것 같아서 얘도 오케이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까지 브랜드 멜빌 옷을 입어봤는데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해주세요.